오늘도 값없이 베풀어 주시는 하나님의 끝없는 은혜를 누리며 승리하는 꿈미래 모든 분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은 악인 또는 포악한 자라고 표현하는데 그들로부터 자신을 보호해달라고 하는 기도입니다. 그들이 사용하는 무기는요, 바로 말이라고 하는 거예요. 공격적인 말로 다른 사람들에게 상처를 주는 자들이지요. 그들은 뱀처럼 날카롭게 혀를 벼린 사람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갈고 닦아요. 공격하기 위해서, 다른 사람을 아프게 하기 위해서 이 칼을 가는 그러한 모습으로 있는 거죠. 또 입술 아래에는 독사의 독을 품고 있다고 합니다. 그들은 혀를 놀려 남을 모함하는 사람이면서 또 폭력을 놀이삼아 하는 사람들이라고 11절에서도 이야기합니다. 그들은 속으로 악을 계획하고 날마다 전쟁을 준비하러 모입니다. 그들은 몰래 덫과 올가미를 놓고 길목에는 그물을 치고 사람들을 넘어뜨리려고 한다 그래요. 그러니까 말로써 다른 사람들에게 상처를 주는 그러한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이죠. 그들로부터 자기를 구원해달라고 시인은 기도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시인은 그렇게 기도하면서 절망하지 않아요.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그를 도와주시기 때문이죠. 보통 사람들은 자기가 공격을 당한 대로 되갚아 주려고 해요. 아니, 오히려 더 많이 그것을 복수하려고 하는 그런 마음들을 갖고 있죠. 그런데 시인은 그런 마음을 먹지 않습니다. 하나님께 맡기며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뜻대로 그들이 하나님의 이 징계를 받기를 원하지요. 시인이 그렇게 기도했을 때 주님께서는 전쟁을 하는 날에 그의 머리에 투구를 씌워 주셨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사람의 방법으로 했다라고 하면 그 전쟁, 그 다툼은 끊이지 않고 계속됐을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께 맡기며 나아갔을 때에 그 전쟁은 끝나버렸어요. 하나님께서 보호해 주시고 지키시고 돌보아 주셔서 더 이상의 다툼이 없이 끝나버리게 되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이 말이라고 하는 것은요, 치유하는 일을 하기도 하지만 때로는 다른 사람들에게 지울 수 없는 상처를 주기도 합니다. 마음이 담긴 축복의 말은요, 듣는 사람의 마음의 위로와 격려, 또 용기와 소망을 주지만 이 뱀처럼 날카로운 그 혀, 그렇게 벼린 혀라고 하는데 그것을 막 갈아가지고 공격하려고 하는 그 날카롭게 갈은 그러한 사람들의 말은 단 한 번만이라도 큰 상처를 내고요. 또 그 상처는 너무 깊어서 낫지를 않습니다. 몸에 난 상처는 시간이 지나면 나아요. 물론 흉터는 남지만 낫는데 마음에 난 상처는 잘 보이지 않지만 그 상처는 쉽게 아물지 않습니다. 또 아문 것 같은데 어느 순간 또 곪아서 터져버리고 마는 거예요.
이것이 그 말로서 입은 마음의 상처인 거지요. 때로는 그 마음의 상처가 세상 어느 것보다도 귀한 생명을 스스로 끊게 만드는 그런 독이 되기도 합니다. 옛말에 3, 4, 1 런이라고 하는 말이 있습니다. 말하기 전에 세 번 생각하라고 하는 뜻이죠. 지금의 표현으로 하자면 우리가 하는 말에 대해서 자기 검열을 하라고 하는 거예요. 말하기 전에 세 번 생각을 해서 혹시 이 말이 내 그냥 감정적인 말은 아닌지, 또 나의 이 말 때문에 다른 사람들이 상처를 받는 것은 아닌지 하면서 조심스럽게 자기 자신을 돌아보라고 하는 겁니다. 예전에는 말을 아끼는 것이 미덕이었어요. 말을 아끼고 조심스럽게 하는 게 미덕이었는데 요즘은 그렇지 않지요. MZ세대라고 그래서 그냥 마음속에 있는 거 담아두지 않고 그냥 다 자유롭게 표현하는 것, 그것을 잘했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왜냐하면 마음속으로 받고 있는, 정신적으로 받고 있는 스트레스, 오히려 그것보다는 그것을 편하게 해소하는 것이 더 낫다라고 그렇게 생각하기 때문이죠. 그런데 여기에도 문제가 있습니다. 그렇게 여과 없이 자기의 감정을 다 표현하다 보니까 언어에 공격성이 있어요. 또 나는 그렇게 하지 않았지만, 그런 마음으로 하지 않았지만 그 말을 듣는 사람은 마음에 상처를 입게 되는 거지요. 또 감정적인 것들이 그대로 표출되다 보니까 공격적일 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의 비방하는 그러한 혐오하는 그런 말들도 그냥 다 쏟아져 나오고 있지요. 그래서 요즘은 상대방을 거침없이 조롱하고 모욕하고 혐오하는 그러한 말의 전쟁 시대가 되어버리고 말았습니다. 이러한 시대이기에 우리는 더더욱 우리의 입에 파수꾼을 세워야 합니다. 그래서 에베소서 4장 29절에 나오는 것처럼 나쁜 말은 입 밖에 내지 말고 덕을 세우는 데에 필요한 말이 있으면 적절한 때에서 듣는 사람들에게 은혜가 되게 해야 합니다. 다른 사람들이 나에게 그렇게 상처를 줬다 그래서 나도 되갚아 주려고 하는 그러한 마음이 아니라, 그러한 말을 하는 사람들, 그들을 하나님께서 징계해 달라고, 그들을 하나님께서 바꾸어 달라고 그렇게 기도하는 거고요. 우리는 우리의 말을 한 번, 두 번, 세 번 이상 다시 한번 생각해보고 다른 사람들에게 상처가 되는 말이 아닌지 되돌아보고 또 위로와 격려, 살리는 말을 하기 위해서 우리는 애써야 합니다. 주님께서 허락해 주신 오늘 하루를 살아갈 때에 상처, 또 비방하는 말이 아니라 영혼을 살리는 말로 주님께 기쁨을 드리는 꿈미래 모든 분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